안녕하세요. 저번에 새로운 이제 영상 올렸었는데, 이제 전하고는 이제 NPC들이 이제 보시면 여기저기 추가가 되었고 애니메이션도 추가가 되어서 마을은 이제 기본 디자인이 이렇게 해서 끝을 낼 것 같아요. 이 이상 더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시간적인 문제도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요거는 이제 좀 수정을 해야 됩니다만 이게 좀 이것도 문제가 있고요. 이런 부분 말고는 이제 기본적인 이 구성 자체는 마을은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안에 내부적인 시스템들은 아직 구현이 안 돼가지고 막 만들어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그것보다 이제 아르바이트 쪽을 만들고 있거든요. 아르바이트는 이제 기본적으로 미니게임 형태를 띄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각각 그거 아르바이트 이제 건물에 따라서 진행하는 미니게임이라든지 연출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다를 예정이에요. 일단은 이제 여관 부분 이제 제작하고 있고요. 이제 물론 이제 지금 이제 BGM이 잘 안 들리시겠지만 이제 BGM도 각각 테마에 맞게 좀 이제 경쾌한 건 경쾌하게, 아니면 이제 으쌰으쌰 하는 건 으쌰으쌰하게 이런 쪽으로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관인데 갑자기 아이콘 보면 메인 디저트 스낵인데요. 원래 이제 레스토랑을 할까 이랬었는데 좀 여관인 게 좀 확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중세 판타지에서 여관이라고 하면 식음료 제공을 하는 건 물론이고 이제 숙식까지 제공을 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식음료만 이제 제공하는 이제 기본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레스토랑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되면 이렇게 손님이 일정하게 이제 방문을 하게 되고요. 이제 총 이제 8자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몇 명이 올지는 저도 몰라요. 랜덤으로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대신에 이제 8자리를 다 찾는데 NPC가 이렇게 더 있는 경우에는 이제 이런 이제 UI가 뜨도록 되어 있거든요. 조금 재생 시간이 좀 더 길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은 NPC는 이제 각각의 정해진 시간에 맞춰서 이제 원하는 것들이 뜨게 되어 있고, 원하는 것들을 이제 NPC에게 다가가서 이제 이 버튼들을 클릭을 하게 되면 성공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제 뭐 다른 거를 이제 클릭했다든지 이제 이 NPC에서 뜨는 건 메인인데 뭐 디저트나 이제 스낵을 클릭했다든지, 아니면 이제 저렇게 손님이 많이 기다리면 자리 일어나 버릴 거잖아요. 이제 그렇게 이제 되어버리면 이제 실패로 되고, 이제 총 이제 NPC가 방문한 숫자에 뭐 성공과 실패를 나누어서 이제 뭐 경험치라든지 이제 골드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NPC가 이렇게 방문해서 정해진 위치로 이제 자리를 잡는 것까지 구현을 했고요. 이제 구현을 추가로 해야 되는 거는 이제 NPC가 이제 필요한 것들을 이제 지정을 해서 이제 떠서 버튼을 이제 클릭을 하면 이제 성공과 실패를 카운트할 수 있도록 하는 거를 이제 향후 구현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아직 구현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제 서 있기만 하는데요. 이제 UI 쪽은 이제 좀 고쳐야겠는데 나중에 고치도록 하고, 이게 처음에 이제 클리커 게임을 구현하려고 하다가 왜 이런 형태가 좀 지금은 좀 뭐 어드벤처나 뭐 RPG 같은 구성이 되어버렸는데요. 왜 이렇게 되었냐고 하면, 첫 번째로 제가 클리커 게임에 대한 이해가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고요. 이제 클리커 게임에 대한 이제 뭐 재미 요소는 몇 가지를 포인트를 잡고는 있지만은 또 이제 게임 이제 뭐 기획 단계에서 구성 자체를 제가 좀 이해를 좀 정확하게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처음 이제 그거 모티브로 잡은 건 클리커 게임이었는데 이런 이제 좀 산으로 간 형태가 되어버렸고요. 두 번째는 이제 유니티 엔진을 공부하다가 이제 이런 것들을 뭐 저런 것들 구현해보고 싶잖아요. 이제 배우면서 공부하면서 하는 것들이다 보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산으로 간 경향도 없잖아 있고요. 뭐 이것저것 만드는 게 많은 이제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니까, 그러다 보니 이제 산으로 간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세 번째는 자기가 이제 재밌다고 이제 생각하던 구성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놓다 보니까 또 이런 형태가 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만들어 놓고 보면 마음에 드는 거는 이제 이런 이제 NPC들이 각각 이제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있다는 것과, 뭐 가끔씩 이제 지금 전부 다 한 가지 활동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가끔씩 바뀔 거거든요. 왜냐면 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7초마다 다른 행동을 하도록 되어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화면 꾸준히 보시면 뭐 이렇저렇게 다른 행동을 할 애는 할 거거든요. 근데 너무 한 가지 동작만 너무 많이 하네. 뭐가 문제가 있는 거야? 뭐 볼만하니까 냅둬놓긴 하는데 <laughs> 좀 그렇긴 하네요. 일단은 개인적으로 만들고 있는 거는 이런 형태이고요. 바뀐다, 바뀐다. 역시 잘못 만든 게 아니었어. 그래서 이제 뭐 3인이 이제 만들고 있는 환상여로는 뭐 계속 만들고 있으니까 곧 이제 그래도 제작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아마 이 스테이지까지만 만들고 나오지 출시를 해보려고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 스테이지는 1스테이지랑 달리 조금 이제 퍼즐적인 요소도 들어가 있고 하다 보니 기대하시는 분들은 기대해 주셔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제가 만들어서 모르겠네요. <laughs> 뭐 여튼 그렇게 이제 이것저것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 좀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뭐 여간 기능들을 좀 구현을 해서 이제 이렇게 저렇게 해서 뭐 게임을 하는 거다라는 거를 좀 소개할 기회가 빨리 주어졌으면 좋겠네요. 왜냐면 빨리 만들어야 영상을 제작을 할 거니까. 뭐 여튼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영상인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소녀전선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라이브 방송을 잘 안 하게 되네요. <laughs> 지금 하고 있는 거는 한국에서 굉장히 비주류인 얼터너티브 걸즈밖에 안 하고 있어서.
그래도 뭐 조금 지금은 이제 원래 일을 하고 있었을 때는 방송 꾸준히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수익이 없는 방구석 백수기 때문에 이런 걸 만들고 있다는 핑계를 빙자하고 백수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나오거든 또 여러 가지 것들로 방송을 해보고 싶네요. 유니티 프로그래밍 기초 강좌도 해보고 싶고 저도 이제 배우면서요. 이제 이런 이제 게임 제작하는 것도 방송하고 싶은데 이게 한 가지 구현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이제 정말 인생 상담소가 되면서 방송 제작도 하면, 아, 그저 방송 제작이래. <laughs> 이제 잠이 오는가 봐요. 지금 새벽 5시에 이거를 영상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 제작을 하면서 뭐 채팅도 하고 하면 좀 더 이제 뭐 저도 이제 만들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은 하는데 뭐 일단 생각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가끔씩 와 주셔가지고 안부도 물어주시길래 뭐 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 그렇게 이제 뭐 다른 이제 전문적인 이제 방송 스트리머 분들에 비교하면 뭐 그렇게 재미있는 컨텐츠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제 뭐 생각해 주시는 분이 있으니까 좀 그 짤막한 댓글이지만 감동이더라고요. 이 맛에 방송을 끊을 수가 없는데 잡설이 많이 길어지네요. 혼자 주절주절 얘기를 하다 보니. 그래서 뭐 말씀드린 대로 다음에는 이제 미니게임 파트 만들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해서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봬요.